잠시 후에 202번이 이제 도착을 할 예정입니다. 제가 늘 얘기 드리지만 이 언덕 울렁증이 있다 보니까 산 넘어오는 게 저한테는 그렇게 많이 걷는데, 하루에 보통 20km 이상 걷는데도 이 산 넘어오는 거는 적응이 좀 안 됩니다.
나는 너무 진짜 화가 났어요.
6월, 7월 달에 오면은 저 안덕면 사무소 그 앞에 수국이 아주 이쁩니다. 기회가 되시면 한번 오셔가지고 안덕면 사무소 6월, 7월에 오시면 아주 예쁜 수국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노선도 이제 자동적으로 알게 되고, 그런 점이 참 좋습니다. 저기 이제 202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네, 저는 202번 버스를 지금 탔습니다. 다음에는 이제 청천리에서 내려가지고 동영상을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